안녕하세요 기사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는 안성 캠프에서 3PL 돌고 있는 류연승 팀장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나이가 굉장히 어려 보이시는데 팀장님이신가요?
네. 어리진 않고요.
<laughs> 아, 그래요?
30대 중반입니다. 네,
아, 되게 젊어 보이셔가지고.
감사합니다.
<laughs> 팀장 그 직을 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팀장직 단지는 한 3개월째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택배 시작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택배 시작한 지는 거의 1년 조금 안 되고,
되게 빠른 경력으로 오르셨네요, 팀장직까지. <laughs>
추천을 좀 <laughs> 받아서, 아니, 노하우는 없고 그냥 제가 맡은 일은 열심히 하자?
노하우가 있나요?
<laughs> 약간 이런 마인드여서.
아, 그럼 지금 확인해 보니까 첫 배송지까지 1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이동 시간이.
네. 맞아요. 오늘은 천안 루트를 가고 있는 거고, 천안 광덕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캠프에서 배송지까지는 거의 한 50km 이 정도 나오는 편이에요.
그러면 가시는 동안은 뭐 하시는 편이세요? 뭐 노래를 듣는다거나 뭐.
노래 듣기도 하고, 그 캠프에서 이제 기사님들이 뭐 차주에 휴무 조정이나 뭐 업무적인 일을 같이 맡아서 하고 있는 팀장이랑 통화를 하면서 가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거리가 캠프에서 있기 때문에 배송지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면 심심하잖아요.
네.
<laughs>
<laughs> 그렇죠, 그렇죠. 보면 기사님도 또 전기차시네요.
네, 맞아요. 전기차예요.
전기차 선택하신 이유 따로 있나요? 이렇게 거리가 멀면 사실 전기차가 불리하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일단 전기차가 저도 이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집에 일단 전기 충전기가 설치가 되어 있기도 하고, 배송지에서 그 충전하는 구역도 좀 많기도 한 것 같아서 그냥 저는 전기차를 선택을 했어요.
네.
그리고 유류비나 이런 거를 생각을 해봐도 전기차가 훨씬 나을 것 같더라고요.
저희가 또 저 기사님 뵙기 전에 사전조사를 좀 했었잖아요.
네,
<laughs> 제가 또 이게 겸업이라고 들었습니다.
맞아요.
<laughs>
겸업으로 지금 또 다른 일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어떤 일인지 간단하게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저는 이제 눈썹 문신이라고 하죠.
어,
눈썹을 이제 디자인하고, 그리고 탈모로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두피 타투를 하고 있습니다.
타투이스트로.
아, 네. <laughs>
<laughs> 원래 그쪽 일을 하다가 택배로 넘어오신 거죠?
그렇죠. 이제 회사 생활도 하고 결혼하고 나서 좀 회사 생활로만은 좀 생활하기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와이프랑 상의하에 원래 좀 미용 쪽에 관심도 많았기 때문에 그쪽으로 진로를 변경해서 하다가 또 한 명은 그래도 고정적인 일을 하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제가 이제 택배업을 시작을 하게 된 거죠.
근데 그 많은 업종 중에 왜 하필 택배업이었어요?
일단 택배업은 물류 자체가 일도 많기도 들었기도 했고, 저 역시 유튜브를 보면서 좀 쉽게 접근을 하게 되죠.
오늘은 대충 물량을 보니까 개수가 되게 적더라고요.
네, 맞아요.
몇 시 정도에 끝날 예정이세요?
오늘 117가구에 186개인데 보통 한 4시간 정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 첫 배송지가 9시 반에 도착 예정인데 4시간 하면 1시 반 정도에 퇴근할 것 같습니다.
여기가 고정 route는 아니신 거죠?
네, 원래는 여기를 고정으로 좀 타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전체 백업을 돌고 있어서 백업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민한 질문 하나 좀 드려봐도 될까요?
아, 네.
<laughs> 그 택배랑 타투이스트 중에 수입이 어떤 게 조금 더?
네. 네. 일단 수입은 어쨌든 개인 사업자가 다 하기 나름이긴 한데 잘 벌 때도 있고 못 벌 때도 있고 이랬었어요.
네.
근데 택배업 같은 경우에는 조금 물량이 꾸준하다? 쿠팡에서 물량이 조금 꾸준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도 저는 택배가 좀 덜 벌 때도 있지만 그래도 만족하고 있는 편입니다.
아, 타투이스트도 많이 버나 보네요.
타투이스트도 많이 벌죠. 네.
<laughs> 그 노동 강도는 훨씬 그게 낫겠죠? 그래서 왜냐면 둘 다 이제 몸으로 예술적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노동 강도는 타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앉아서 한 자세로 좀 오래 일하는 편이고, 택배업 같은 경우는 운전을 좀 많이 한다.
네. 네. 음.
근데 운전을 많이 하더라도 아무래도 아침에 소분하고 적재하고 하는 일이 <clears throat> 많기 때문에 노동 강도 같은 경우에는 택배업이 더 심하지 않을까요?
딱 진짜 high risk high return 같은 느낌이네요.
네, 맞아요.
<laughs> 타투이스트를 했을 때 주변의 인식이 조금 어떤 편이세요?
일단은 아무래도 타투가 예전에는 그렇게 인식이 좋진 않았었잖아요.
네,
근데 요즘은 그래도 좀 개성의 시대잖아요.
맞습니다.
약 500m 앞 시속 70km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몸에 하는 타투라고 해서 꼭 나쁘게 보거나 그러진 않고, 그리고 눈썹 문신이나 두피 타투 같은 경우에는 좀 미용 쪽으로 많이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눈썹 문신 거의 안 하시는 분들 없고 <laughs> 많이 하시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서 눈썹은 요즘엔 남자분들도 거의 필수로 하시는 부분이고, 그래서 그렇게 인식은 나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택배랑 타투이스트 중에 하나만 선택한다면 뭐 하시겠어요?
약간 고민되네요.
<laughs>
<laughs> 근데 저는 그래도 택배 재밌게 잘 하고 있어서 택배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아,
원래 운전하는 것도 좋아하고 물건을 배송하는 것도 어쨌든 서비스직이다 보니까 서비스직을 좀 선호하는 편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물건 빠지는 것도 속 시원하고 <laughs> 스트레스 풀리더라고요.
그 오늘 route는 난이도가 어떤 편이에요?
오늘 난이도는 몸은 힘들지 않은데 차가 힘든?
<laughs> 아, 길이 안 좋나요?
<laughs> 네. 네, 길이 안 좋은 것보다 좀 넓기도 넓고 산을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몸은 힘들지 않은데 차가 힘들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를 제가 겨울에도 와봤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제설차가 지나가기 때문에 큰 문제는 안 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여기에서 펜션이나 가든 같은 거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설을 조금 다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눈 올 때도 크게 문제는 없다는 말씀이시죠?
조심히 아무래도 운전하긴 해야겠죠. 그래도 제설차가 왔다 갔다 하는 걸 제가 목격해서 <laughs> 네, 저는 이 길로 왔다 갔다 합니다.
아, 이 길 말고도 다른 길이 있나요? 여기로 들어올 수 있는?
없죠.
<laughs>
<laughs> 아무래도 3PL 자체가 외곽이기 때문에 시내권을 돌거나 그러진 않아서 그래도 장점은 뭐 단풍 구경하는 거?
네.
가을에 죽입니다.
<laughs> 장점 그거밖에 없으면 저희 신입사원 못 들어보냅니다.
<laughs>
지금 <laughs> 신입 기사님들 장점 많이 말해주셔야 돼요.
장점이 많죠. 엄청 많아요.
<laughs>
장점이 또 뭐 있냐면 워라밸 있는 거. 근데 일단 첫 배송지 도착했는데 늑대 한 마리 있네요.
네.
이거 내릴 수 있나?
줄이 안 채워져 있는. 되게 순한데요? 아, 진짜 하나 배송하고 쭉 갔다가 또 하나 배송하고 쭉 갔다 이런 느낌이네요.
네, 맞아요.
그건 뭐예요?
약간 락스 이런 거 아닐까요?
무거우신가요?
괜찮습니다.
들어드릴까요?
괜찮습니다. <laughs>
<laughs>
처음에는 탑차 운전하는 게 어려웠었거든요.
네.
높이 때문에, 탑 높이나 이런 것 때문에. 근데 또 하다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가늠이 잘 안 되나요? 저 높이가?
높이가 좀 가늠이 안 된다? 옆쪽 사이드 쪽은 괜찮은데 길이도 괜찮고, 근데 높이 때문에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지금 완벽히 적응하신 거고.
그래도 조심하는 편이죠, 아무래도.
<laughs>
왜냐면 외곽 쪽 돌다 보면 마을이나 이런 데가 처마가 좀 낮기 때문에 조심하는 편이에요.
다 옆문에서 다 꺼내시는 거예요?
맞아요. 옆문에서 하는 게 저는 편하더라고요.
차량을 보니까 양쪽 슬라이딩 도어로 돼 있더라고요.
처음부터 양쪽 슬라이딩 있는 걸로 제가 선택해서 구매하게 됐어요. 이게 훨씬 더 편할 것 같아서 뒷문을 많이 쓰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비용이 많이 드나요? 저런 거 하면?
아니, 저는 그냥 중고차로 구매했기 때문에 탑을 올리거나 그런 거는 자세하게는 몰라요.
새 차 vs 중고차면 뭐가 더 좋?
아무래도 그건 선택인 것 같은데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굳이 새 차 살 필요 있을까?
<laughs>
그래서 그냥 중고차를 선택했는데 중고차도 뭐 연식이 오래된 게 아니었고 키로수도 한 6,000km 탄 거?
거의 새 차네요.
거의 새 차를 가져온 거긴 하죠.
<laughs> 새 차랑 가격 차이가 많이 났나요?
아니요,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또 뭐 이제 지원금 이런 게 있다고는 했었거든요. 중고차로 가져왔을 때 한 2천만 원 초반대 가져왔던 것 같아요.
국가대표 선발전 출신이시라고. 태권도로.
국가대표 선발전은 나가긴 나가봤는데 금방 떨어졌죠.
<laughs>
일단 워낙 태권도가 잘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도 경기도 대표로 1등도 많이 하셨다고.
네, 맞아요. 저 경기도 대표도 하기도 했었고 아예 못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laughs> 그냥 그거는 이제 좋은 추억?
<laughs> 근데 그 정도 스펙이면은 진로를 그쪽으로 정할 수도 있잖아. 뭐 관장이라든가.
그쵸. 네, 아무래도 그것도 생각은 해봤었는데 제가 이제 중간에 포기를 했기 때문에 대학교를 이제 졸업을 하지 않고 그냥 운동을 포기하고 다른 업을 해야겠다고 이제 생각을 들어서 체육관을 할 생각은 안 했죠.
후회는 없으세요?
후회는 없습니다.
다시 돌아가도, 과거로 돌아가도 태권도 하실 건가요?
과거로 돌아가면은 지금 하고 있는 미용을 하지 않았을까요? 저는 미용을 더 차라리 선호하는 편이어서.
혹시 결혼은 하셨나요?
네, 결혼했습니다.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결혼 6년 차예요.
꽤 되셨...
30살에.
일찍 하셨네요, 그래도.
네, 좀 일찍 한 편이죠.
자녀는 있으신가요?
자녀는 아직 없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laughs> 열심히 하셔야겠는데.
그쵸.
<laughs> 돈 많이 벌어놔야겠어요.
맞아요. 열심히 해야죠. <laughs>
앞으로 이제 겸업, 네, 쿠팡을 겸업으로 삼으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간단하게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겸업으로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쉽진 않다. <laughs> 쉽진 않은데 그래도 좀 욕심이 있으시거나 내가 일단 쿠팡을 하고 싶고 좀 내 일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도전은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쉽진 않지만 그래도 못할 정도는 아니고, 그리고 내 거를 하면서 또 쿠팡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좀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도 좀 있으신 분들이 좀 하는 걸 추천드리고, 좀 체력 관리도 잘 하셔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내가 투자한 만큼 벌이가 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지금 팀장님이 관리하시는 캠프가 어디 어디 어디
제가 지금 관리하고 있는 캠프는 V안성 캠프에서 지금 관리하고 있고, 저희가 이제 또 평택이랑 평택 야간, 화성도 있기 때문에 지금 평택 야간이 조금 모집을 해야 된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약 200m 앞 시속
그래서
홍보할 시간 한번 드리겠습니다.
10km 단속 구간이
저희 모벤티스 업체가 체계적이고 사람 좋기로 좀 소문이 많이 나 있어서 오시면 가족 같은 분위기로 정말 친절하게 내일처럼 도와주시는 분들이 옆에 항상 있으시니까 좀 모벤티스 믿고 함께 같이 쭉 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좀 정말 택배업 하면서 다른 업체들을 제가 막 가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저희 업체가 모벤티스가 참 좋은 회사구나 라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과속
새로운 분들 오시면은 어떻게 또 팀장님이 좀 드릴 수 있는 혜택 같은 게 있을까요? 관리자로서?
특별하게 해드릴 순 없지만 눈썹 문신?
눈썹 문신도 해주시나요? <laughs>
네. 눈썹 문신은 해드려야죠.
이야, 좋은데요? 이런 복지가 있다니. <laughs> 마지막으로 저 이제 촬영 종료하기 전에 혹시 영상 편지라도 하나 남기시는 게 어떤가 해서 관리자로서 관리하시는 이제 팀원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요즘에 날씨도 덥고 3PL 지역이다 보니까 비도 오면은 차가 이제 미끄러지는 경우도 있고 위험한 경우도 있는데 좀 안전에 유의해서 잘 배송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좀 힘든 부분이나 이런 게 있으면 언제든지 고충이나 이런 거 팀장들한테 얘기해서 해결할 수 있는 이제 방안을 찾으셨으면 좋겠고, 서로 힘들지만 웃으면서 항상 캠프에서 이렇게 지내거든요. 계속 그렇게 즐겁게 같이 일할 수 있는 분위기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 영상 보고 찾아가면은 커피 한 잔씩 다 사주시나요, 팀원들?
아, 커피, 사드리겠습니다. 무조건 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또 결혼하셨다고 하시니까 와이프분한테 한번.
그냥 와이프가 제가 집안일도 요즘에 잘 못 도와주기도 하고 좀 바쁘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거 티 안 내고 도와주지도 못하지만 그래도 불만이 생길 텐데 그런 것도 다 이해해주고 좀 조용히 옆에서 좀 내조해주는 게 항상 고맙고, 그리고 새벽에 일어나서 제가 출근하기 때문에 새벽에도 항상 아침밥을 차려주거든요.
이야.
그래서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다고 말해주고 싶네요. 근데 꼭 밥을 차려줘서 그렇다기보다는 옆에서 항상 힘들어도 즐거워도 같이 있어서 고맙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사랑해.
<laughs> 아, 좋습니다.